안녕하세요, 아름쌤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 이 돌아왔는데요. 지난 시간에 제가, 어, 빨래를 <laughs> 해가지고 레깅스 리뷰를 못한다고 앞서 얘기했었는데
원래 제가 첫 소개팅으로 레깅스를 하려고 했으나 오늘 주말인데 제가 제 레깅스들을 다 빨아버렸어요.
다 말랐습니다. 다 말라가지고 이제 레깅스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 리뷰할 레깅스 제품은 룰루레몬 제품입니다. 총 다섯 가지로 준비해왔고요. 이 다섯 가지들 다 활용도가 다른 레깅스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보통 가르치는 입장이기는 하지만 발레로 몸도 풀고 그다음에 헬스도 하고 부끄럽지만 <laughs> 탁구도 하고 있습니다. 탁구도 하고 있는데 뭐 아무튼 간에 활용도 있는 이 레깅스들 다섯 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요. 제가 룰루레몬에 입문하게 된 룰루레몬 Align 하이라이즈 크롭 위드 포켓 이십삼입니다. 활용도는 요가, 저강도 운동, 필라테스에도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산 건 이십삼, 핏은 타이트 핏으로 종아리 아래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룰루레몬 제품 중에 포켓 있는 것을 선호해요. 포켓 있는 것을 선호하는 이유가 저는 음악을 틀기 때문에 음악을 틀려면은 핸드폰을 계속 이렇게 들고 다니기 불편한데 이 포켓에 아주 쏙 들어가요, 핸드폰이. 그래서 핸드폰 보관용으로 쓰기도 하고 가끔 캐시워크 <laughs> 걸음수 채우려고 평소 걸을 때 끼우기도 하고요. 이 Align 제품은, 어, 엄청 얇지는 않은데 뭔가 착 달라붙어요. 그래서 보니까 소재가 팔십일 퍼센트 나일론, 십구 퍼센트 우레탄인데 안타깝게도 이 제품은 지금, 어, 오프라인에선 없고 온라인에서만 판매를 한다고 해요. 어, 룰루레몬은 원단을 표현할 때 버터를 많이 표현하는데요.
버터처럼 부드럽고 가벼움을 강조했고 사방 스트레치에 땀 배출력, 통기성과 엘라스테인 원사가 더해져 신축성과 복원력이 뛰어나다고 되어 있네요.
아, 근데 진짜 신축성이랑 꽤 오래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무릎이 튀어나와 있거나 하지는 않아요. 복원력도 되게 좋은 편이고 발목도 아직 짱짱하게, 뭐 이게 그 이십삼이라서 발목을 잡아주지 않고 발목 위에 정강이를 쫀쫀하게 잡아주긴 합니다. 근데 좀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은 보풀이, 이 Align 제품은 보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이렇게 보는 것처럼 보풀이 좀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보풀 제거기로 하기에는 해먹은 양말이랑 옷이 많기 때문에 좀 무서워. 이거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물론 강사 할인을 저는 받긴 하지만 그래도 무시 못하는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먼지도 되게, 이거 제가 세탁을 하고 건조까지 한 제품인데 먼지가 제가 촬영하려고 돌돌이 하긴 했는데 어, 되게 지금 겨울이어서 제가 목도리를 쓰는데 그 목도리 털이 좀 빠져나오거든요. 무조건 달라붙어요. 그래가지고 신축성도 좋고 복원력도 좋지만 보풀이랑 먼지 잘 달라붙는 게 아쉬운 제품이다. 근데 입문용으로 굉장히 좋고 저강도 운동, 요가, 필라테스 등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원더 트레인 컨투어 핏 하이라이즈 타이츠 이십팔입니다. 이 제품의 활용도는 트레이닝, 타이트 핏이고요. 그 다음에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비율을 맞춰 디자인해 바디라인에 따라 밀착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웨이스트 밴드 팬츠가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팬츠가 흘러내리지 않는데 이 제품은 트레이닝용이에요. 얘는 로고가 아까는 그 천골 쪽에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아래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신기하게도 어, 소재가 바디랑 여기 안감 허리 쪽이 다릅니다. 칠십칠 퍼센트 나일론, 이십삼 퍼센트 폴리우레탄. 바디는 그렇고요. 위쪽 waistband 안감은 팔십 퍼센트 나일론, 이십 퍼센트 폴리우레탄. 오, 신기합니다. 어, 굉장히 피부 같아요. 진짜 seamless 입은 것처럼 굉장히 가벼운데 다만 seamless처럼 얇다 보니 이렇게 좀 주름이 잘 집니다. 주름이 조금 잘 지고요. 어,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한데 근데 여기 허리 부분 제가 이렇게 쪼아놨거든요. 근데 이게 트레이닝 전용이잖아요. 어, 활용도가 전용이라기보다는. 근데 스커트나 좀 이렇게 숙이는 동작을 할 때 허리가 약간 떠요. 그거는 뭐 제 체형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약간 벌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요. 또 가볍기도 하고 얘는 포켓이 없어요. 포켓 없는 걸로 제가 샀고 되게 얇고 가벼워서 seamless 입은 것 같은 밀착력이 되게 높고 좋다. 하지만 주름이 잘 지고 허리가 약간 뜬다. 그리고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자세하게 리뷰해야 되니까 얘는 Y존 부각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Y존 부각이 좀 있어요. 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패스트 앤 프리 리플렉티드 하이라이즈 타이츠 이십오입니다. 얘는 러닝할 때 하는 거예요. 제가 여름에 러닝을 가끔 하긴 하는데 봄, 여름, 가을에 잘 안 해요. 힘들어가지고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얘는 포켓이 있습니다. 얘는 포켓이 있고 얘도 핸드폰 넣고 잘 하고요. 그리고 얘는 러닝용이라 그런지 이렇게 저녁에도 달릴 때 비칠 수 있는 얘가 달려 있어요. 항상 밤에 러닝하실 때 항시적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안전 조심하게 운동해 주시고 얘도 아까 그 소개해드렸던 윈더 트레인 컨투어 핏 하이라이즈 타이츠처럼 재질이 비슷해요. 재질이 되게 비슷하고
그리고 발목 위까지 올라오는 길이입니다. 발목까지 올라오는 길이고 얘는 초경량 엔지니어드 사방 스트레치, 속건성, 땀 배출력, 통기성, 매끄럽고 시원한 감촉, 이거를 강조하고 있네요.
근데 확실히 어, 되게 가볍고 seamless, 아까처럼 seamless 입은 것처럼 가볍기도 하고 땀이 제가 많은 편은 아닌데 또 뭔가 건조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노컷이에요. 발목을 꽉 잡아주지 않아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것도 노컷이고, 어, 노컷이 저는 처음에 얘가 과연 내 발목을 잘 잡아줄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어, 되게 쫀쫀하게 잘 붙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들은 아까와 같이 겨울에 입기에는 좀 추워요. 이게 그 땀 배출력과 속건성이 장점인 제품이잖아요. 겨울에 보통 전 안에다 레깅스를 입고 내복처럼 바깥에다가 이제 좀 두꺼운 바지를 입는데 어, 얘 입고 입으면 좀 추워요. 어, <laughs> 그건 추워요. 얘는 진짜 딱 봄, 여름, 가을 그때 입기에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 입기에 뭐 추위 어떻게 느끼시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저는 춥다. 저는 추웠습니다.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똑같은 러닝용인데 얘는 이렇게 짧은 바이크 쇼츠입니다. 패스트 앤 프리 하이라이즈 쇼츠 팔이고요. 얘도 활용도는 러닝, 양쪽에 이렇게 얘도 포켓이 있고요. 다섯 개의 웨이스, waistband 포켓. 얘도 아까랑 똑같아요. 초경량의 속건성 땀 배출력. 음, 통기성도 되게 좋고요. 근데 얘도 주름이 좀 잘 지네요. 내가 보, 보관을 잘못했나? 뭐 제가 보관을 잘못한 것도 있겠죠. 얘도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보통은, 어, 제 키가 백오십칠 점 오고요. 몸무게가 사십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은 X small 영 사이즈를 입는데 얘는 좀 한 사이즈 up 했어요. 얘는 좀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뭔가 영 사이즈 입었을 때 뭐 살이 뭐 그럴 수 있는데 좀 뭔가 되게 꽉 좋아 보이고 Y점각도 너무 심해서 얘는 한 사이즈 up해서 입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너무 이것만 입으면 계절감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입을 때는 긴 양말과 같이 매치해서 입기도 합니다. 음, 그럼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뒤에 포켓이 있네. 뭐, 뭐 들어가려나? 멘토스 한 다섯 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멘토스 한 다섯 개. 근데 수업 때 멘토스를 먹을 수 없으니까 핸드폰 들어가기에는 좀 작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얘는 룰루레몬 로고가 이렇게 뒤쪽 햄스트링에 있어요. 음. 그래서 뒷모습이 되게 예뻐요. 음, 이렇게. 다음 마지막, 얘는 아직 택도 안 뗐어요. 엊그제 샀거든요. 그루브 하이라이즈 플레어드 팬츠 위드 포켓 삼십 아시아 핏이고요. 얘도 포켓이 있고 얘는 부츠컷 제품이에요. 부츠컷 제품이고 어, 얘도 굉장히 버터처럼 부드러운 룰루레몬의 클래식 flared 그루브 팬츠에 핸드 포켓을 더해 수납 공간을 만들었다고 나와 있네요. 근데 어, 좀 소신발언하자면 제가 키가 작지 않습니까? 데일리 웨어라서 뭐 운동화 조금 높이가 있는 거를 신고 얘를 할 텐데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 아시아 핏이라는데 나는 아시아 사람이 아닌가? 라고 하기엔 키가 그냥 작죠. 제가. 어, 제 키의 탓을 하는데 어, 근데 룰루레몬에서 영수증을 지참을 하면은, 어, 수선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이게 부츠컷 길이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길이가 있지 않습니까? 끝이 제일 넓은 게 부츠컷의 장점인데 자르고 싶지가 않아요. 키 작은 저의 자존심이랄까? 그래가지고, 어, 아직까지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길이가 너무 길어요. 데일리 웨어라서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참고하실 때 제 키가 백오십칠 점 오니까 저랑 키가 비슷하거나 작다 하시면은 수선을 꼭 염두하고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제품 네 개들, 다섯 개, 죄송해요. 다섯 개 준비해봤고요. <coughs> 처음에는 아, 룰루레몬 레깅스 치고는 너무 비싸지 않나? 금액이 십만 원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바이츠 쇼츠 제외하고 그래서 좀 고민을 했는데 한번 입으니까 헤어나올 수 없어요. 너무 편해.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평상복보다 수업이 오프라인에 있으니까 레깅스를 거의 everyday look으로 입고 있는데 자주 입는 옷인 만큼 조금 퀄리티가 높아야 되지 않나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사게 됐는데 어, 저는 되게 만족도가 높습니다. 만족도가 높고 내가 어떤 운동을 할 때 입는지, 근데 꼭 활용도가 정해져 있지만 꼭 그 활용도대로 입을 필요는 없잖아요. 소비자 마음이니까. 그래도 참고하셔서 내가 하는 운동에 맞는 레깅스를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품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번에는 룰루레몬 외에 레깅스나 아니면 상의 리뷰를 하거나 그리고 토슈즈 리뷰도 한번 해볼게요. 토슈즈도 회원님들께서 많이 여쭤보셔가지고 조금 자세하게 다루면 좋을 것 같아서 제 토슈즈를 준비해서 다음번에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